아, 근데 이렇게 하면 여자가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해서 걱정할 수도 있어. 하지만 여자의 진짜 본능은 자기도 모르게 이런 남자에게 끌려. 그리고 추가로 또 하나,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야. 퀴즈 하나 낼게. 여자가 남자를 연애 대상에서 제외시키는데 걸리는 시간은 십 분? 일 분? 정답은 삼 초야. 내가 수천 명 상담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삼 초 안에 안 걸러질까? 여자의 의견에 적극적으로 반박해야 돼. 왜냐면 이게 프렌드존에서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니까. 이쯤에서 어 그럼 여자랑 싸우라는 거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아니야. 더 충격적인 사실은 여자들은 반박하는 남자가 싫다고 말하는 건 진짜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모르면 호구되기 딱 좋은 여자 구십구 퍼센트가 절대 말하지 않는 진짜 본성을 풀어볼게. 앞서 말한 여자의 의견에 적극적으로 반박해라, 이 말의 의미부터 쉽게 풀이하자면, 가령 여자가 연애할 때 자주 연락하는 편이에요 라고 묻는다고 쳐보자고. 이때 아 솔직히 나는 폰만 보고 있는 타입은 아니야. 시간을 밀도 있게 쓰는 걸 좋아해서 만났을 때 주어진 시간만큼은 서로에게 최고의 시간이 될 수 있게 만드는 편이야. 그게 무엇이든. 이렇게 니나원을 가미해서 자연스럽게 반박 의견을 말하는 거지. 이 대목에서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여자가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해서 걱정할 수도 있어. 하지만 반대로 자신감 없는 남자는 어떨까? 얘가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말을 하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와 같은 고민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어. 그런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되니까 연락을 자주 안 한다고 하면 싫어하겠지, 자주 하는 편이라고 할까라고 눈치를 보게 되는 거고. 배려 자체는 좋아. 하지만 여자에게 점수를 따고 싶다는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하면 무조건 맞춰주고 착하고 말 잘 듣는 남자가 되는 거라고. 왕복 두 시간 거리에서도 난 어디에서도 상관없어. 내가 그쪽 동네로 갈까라는 쩔쩔매는 을라미의 연애에 우리 구독자가 바라는 게 아니잖아. 술자리 분위기에 맞춰주기 위해 싫어하는 막걸리까지 아무렇지 않게 먹는 척 하지 말라는 거지. 아마 이쯤에서 여자가 진짜 이렇게 계산적인가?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을 테지만 여기서 여자들의 찐 본성이 나와. 여자는 본능적으로 강한 남자를 원해. 이거는 너무 원시적인 관점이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수만 년 전부터 내려온 생존 본능이야. 약한 남자와 함께 있으면 자신과 후손이 위험하다고 디엔에이 레벨에서 판단하는 거지. 실제로 웃긴 건 여자한테 반박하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잖아? 그럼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할 수도 있어. 남자가 그러길 바라지 않으니까. 하지만 여자의 진짜 본능은 자기도 모르게 이런 남자에게 끌려. 이게 아이러니한 거지. 이게 의식과 무의식이 다른 거야. 머리로는 순한 남자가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가슴으로는 자신감 있는 남자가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거지. 그래서 여자 앞에서 쫄아있는 모습을 보이는 순간 여자의 뇌에서는 이 남자가 나를 지켜줄 수 없다라는 신호가 바로 올라가. 그런데 이게 정말 과학적으로 증명됐어라고 의심스러울 수도 있을 텐데 굉장히 흥미로운 연구 소식이 하나 있어. 이천십오 년에 스탠포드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진행한 남성의 자기주장과 매력도 연구 결과야.
연구진은 십팔 세와 삼십 대 여성 삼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어. 실험 방법은 이랬다고. 여자들에게 두 그룹의 남성과 각각 삼십 분씩 대화하게 만들었지. A그룹 남성들은 여성이 하는 모든 말에 맞아요, 그렇네요, 좋은 생각이에요 라고 동조하는 반응만 보였고, B그룹 남성들은 여성의 의견 중에 삼십 퍼센트에 대해 아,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정중하지만 다른 의견을 제시했어. 결과는 어땠냐고? 여자들의 팔십이 퍼센트가 B그룹 남성을 더 매력적이라고 평가했어. 이유를 물어봤을 때 자기 생각이 있어 보여서, 대화가 더 흥미로워서, 더 남자다워 보여서라고 답했지. 그런데 그 실험은 서양 사람들 기준이고 우리나라 여자들은 다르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건 문화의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인 본능의 문제야. 한국 여자든 미국 여자든 디엔에이는 똑같으니까. 이쯤에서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라고 궁금할 거야. 그렇다고 논리로 여자를 이겨 먹으라는 말은 아니야. 그냥 내가 가진 생각이 너와는 다르다 정도로 짚어주면 돼. 넷플릭스를 보다 보면 어떤 유튜버가 나와서 뜬금없이 사실 비티에스는 과대평가된 거다. 치킨보다 족발이 훨씬 좋다. 중요한 건 사람이 본능적으로 나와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에게 친밀감을 느끼지만 살짝 다른 의견을 비틀어서 제시한 사람에게는 호기심을 느낀다는 거야. 호기심이 바로 매력의 시작점이야. 단순히 반박을 해서가 아니라 색다른 시각을 제시했기 때문이지. 여자가 드라마 재밌었냐고 물어봤을 때 아 맞아 너무 재밌었어 라고 호들갑 떨면서 공감해 주는 건 임팩트가 적을 거야. 오히려 느낀 점을 이렇게 말하는 거지. 난 별로던데? 너는 약간 막장 드라마를 좋아하네. 너 그러고 보니까 사랑과 전쟁 찐 애청자 바이브가 있네 라고 니나원 프레임 컨트롤로 장난치면서 여자 의견을 살짝 반박하는 거야. 싫어한 답을 하는 남자들 사이에서 위축되어 보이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고가치남이 되는 거지. 다만 이런 가벼운 반박은 재밌어야 돼. 그리고 추가로 또 하나, 여기서 여자들의 또 다른 본성이 나와. 여자는 예측 가능한 남자를 지루해. 예를 들어 너가 회사 대표인데 누군가 앵무새 마냥 대표님 말씀이 다 맞아요, 대표님 생각이랑 비슷해요 와 같은 말만 반복하다면 어느 순간 내 비위나 맞추려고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야. 그치? 좋아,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궁금할 구독자를 위해 지금부터 실제 상황들을 파헤쳐 볼게. 술자리가 무르익고 여자가 저 원래 술 약한데 오늘 꽤 잘 마시죠 라고 말한다면 보통 남자들은 네, 엄청 잘 마시는 것 같은데요? 라고 맞장구 치지만 이럴 때도 반박 의견을 넣어서 솔직한 자신의 생각을 보여주는 거지. 가령 이런 식으로 아, 나랑 술 마셔서 그래 와 같은 자신감 있고 flirting 가득한 말로 답의 반박 의견을 섞어주면 여자 앞에서 여유 있는 느낌이 전달되니까 이게 바로 긴장감이 있는 재미있는 대화야.
여자가 이 옷 어때라고 물어볼 때도 무조건 예뻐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괜찮은데 너는 어깨 라인이랑 몸선이 이뻐서 저번에 입었던 open shoulder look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너의 취향을 말하는 것도 좋아. 근데 이렇게 말하면 여자가 상처받지 않을까 걱정할 수도 있지만 자기 취향을 말하는 거지 비판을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한 가지 팁을 더 주자면 한 번에 세게 반박하려고 하지 말고 아주 가벼운 의견 차이부터 드러내는 연습을 해봐. 그런데 이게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강하게 하면 오히려 싸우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여자가 나는 민트 초코 좋아해라고 하면 그 의견에 반대를 하고 간단한 이유만 대는 거야. 가령 나는 바닐라가 더 좋아. 민트 초코는 치약맛 같아서 별로야 정도로 뚝 던져보는 거지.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타이밍이야. 반박할 때는 상호작용 초반에 여자가 너를 흔들려고 할 때나 테스트하거나 혹은 관계를 이어가다 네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했을 때 한 번씩 사용하는 게 좋단 말이야. 영화 기생충에서 기세의 중요성에 대해서 나오잖아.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상대방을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입지를 지키는 거지. 가령 여자가 너를 테스트하는 타이밍도 좋아. 남자들은 다 똑같아라고 말하거나 너도 어차피 나한테 바람필 거 아니야 라고 같은 말을 할 때 아니야 난 안 그래 변명하는 게 아니라 아, 너는 지금까지 도대체 어떤 남자들을 만났길래 이렇게 상처투성이인 거야 라고 여유 있게 놀리면서 받아치는 거지. 근데 이렇게 연애 초기에만 통하고 나중에 효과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야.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는 더 커져. 연애 초기에는 여자가 이 남자 자기 주관이 있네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람은 나한테 휘둘리지 않는구나라고 인식이 되니까. 결국 이 모든 게 진짜 효과 있을까라고 마지막까지 의심스러울 수도 있지만 여자들의 진짜 본능은 이거야. 강한 남자를 원하고 자신감 있는 남자를 선택해 예측 불가능한 재미있는 남자에게 끌린다는 거. 그리고 이 모든 걸 판단하는 기준이 바로 이 남자가 내 앞에서 쫄고 있느냐 아니냐인데 이거를 만회할 수 있는 스킬이 바로 반박하기니까 알고 있어야 할 핵심 포인트야.